저는 지금 삼 세대를 맞이한 포르쉐 카이엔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포르쉐 카이엔 e-하이브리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기억을 돌이켜보면 포르쉐 SUV 카이엔이 처음 등장할 때 그 카이엔에 대한 시선이 그리 곱지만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렀고 이제 정말 많은 프리미엄 브랜드 그리고 스포츠카 브랜드에서도 다양한 에스유브이를 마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등장하게 된 삼 세대 카이엔은 더욱더 완성된 모습과 다양한 가치를 품고 다시 한번 소비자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매력을 품은 포르쉐 카이엔 e-하이브리드가 과연 어떤 차량인지 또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르쉐 카이엔 e-하이브리드는 사천구백십팔 밀리미터의 넉넉한 전장과 각각 천구백팔십삼 밀리미터, 천육백구십육 밀리미터의 전폭과 전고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휠베이스는 이천팔백구십오 밀리미터로 상당히 넉넉한 편에 속하고요. 어, 재미있는 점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공차 중량이 이천이백구십오 킬로그램으로 상당히 가볍게 다듬어져 있어서 이 최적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의 디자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전면 디자인만 보고 있다면 기존의 카이엔과 다른 게 무엇인지 느낄 수 없을 정도로 특별함이 보이지 않는 게 사실입니다. 자, 삼 세대 카이엔 특유의 날렵하면서도 굉장히 세련된 이 프론트 엔드가 잘 느껴지고 있고요. 깔끔하게 다듬어지면서 이 포르쉐 특유의 가로로 긴 디테일을 더한 body kit을 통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 카이엔 e-하이브리드의 가장 큰 특징은 측면에서 확인이 됩니다. 실제 측면을 보게 되면 이 하이브리드 모델의 특성을 잘 보여주고 있는 이 라임색의 브레이크 캘리퍼가 눈길을 끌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 하이브리드 레터링 역시 이 탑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외에 전체적인 모습은 이 카이엔 특유의 그런 실루엣이 잘 담겨 있다라고 할 수 있어서, 어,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이 스포티한 그런 에스유브이의 매력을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후면 모습은 역시 다른 카이엔과 완전히 동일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실제로 이 트렁크 게이트 중앙에 이렇게 카이엔 라임색이 더해진 것 외에는 기본적으로, 음, 전형적인 카이엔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 또 듀얼 타입의 머플러 팁을 body kit 양 끝에 배치를 하면서 스포티한 이미지 역시 강조하는 것 잊지 않았습니다. 하이브리드의 적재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이 피에이치이브이, 그러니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든 일반적인 하이브리드든 어, 상대적으로 적재 공간이 기존 모델 대비 약간 훼손되는 것이 일반적인 게 특징인데, 어, 카이엔 e-하이브리드 트렁크 게이트 열어보면요, 어, 상당히 넉넉하고 여유로운 공간이 눈길을 끕니다.
실제 제원상 살펴보면 육백사십팔 리터의 공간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 대 이 대 사 분할 폴딩이 가능한 이 열 시트를 모두 접을 때에는 천육백십 리터까지 고-, 공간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만큼 이렇게 충전 소켓이, 아, 충전 케이블과 소켓이 함께 마련되어 있는 것 역시 살펴볼 수 있겠네요. 이어서 이 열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르쉐 카이엔 E 하이브리드의 이 열 공간은 일 열 공간과 마찬가지로 아주 고급스럽게 다듬어진 가죽, 이 갈색의 가죽으로 다듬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앞서 설명드린 대로 체격이 넉넉한 만큼 이 열 legroom이라던가 헤드룸이 모두 만족스러운 편이고요. 게다가, 어, 시트의 쿠션감이라던가 디테일한 연출에서도 우수한 점수를 줄 수 있겠고요. 이 열 에어 벤트 쪽에는 이렇게 이 이 열 공조 컨트롤 패널이 아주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어서 기능에 만족감을 주고 있고, 충전 포트 및 파워 아울렛이 함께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덧붙여 이 열 중앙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armrest가 마련되어 있어서 공간 가치를 더욱더 높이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외에도 뭐 도어 패널이라던가 이 수동식 블라인드 아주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어서 포르쉐 카이엔 E 하이브리드의 실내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르쉐는 이제 많은 소비자들이 알고 있는 대표적인 스포츠카 브랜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SUV 모델에서도 이 포르쉐를 대표하는 스포츠카 나인일레븐과 유사한 감성을 느낄 수가 있죠. 어, 사실 이러한 이제 실내 공간의 구성은 이전의 카이엔에서도 아주 느꼈, 느낄 수 있었던 부분이고요. 다만 차이가 있다면 이번 삼 세대에 이르면서 더욱더 세련되고 깔끔한 그리고 넉넉한 공간감을 잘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실제 이 수평의 대시보드는 물론이고요. 아주 깔끔하면서도 아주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는 이 센터 터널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파이브 서클, 어, 계기판과 이 포르쉐 특유의 스티어링 휠 등은, 어, 실내 공간의 가치를 더욱더 높여주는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외에도 스포츠카 브랜드답게 이 카이엔 이, 이 하이브리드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날렵하고 이 운전자의 몸을 견고하게 지지해 줄 수 있는 스포티한 시트가 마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서 확실히 브랜드의 아이덴티티가 굉장히 강렬하게 전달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와 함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굉장히 발전을 이뤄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수한 한글화 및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및 다양한 기능을 마련하여서, 어, 사용자로 하여금 정말 높은 만족감을 누릴 수 있도록 했고요. 그리고 실내 공간에는 더욱더 풍부한 사운드를 제시하는 보스 사운드 시스템이 더해지면서 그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뭐 legroom이라던가 헤드룸도 무척 넉넉하여서 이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 제 몫을 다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보닛 아래는요, 삼백사십 마력과 사십오 점 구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제시하는 브이식스 가솔린 터보 엔진과 환산 출력 백삼십육 마력과 사십 점 팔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제시하는 이 전기 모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카이엔 E 하이브리드는 사백육십이 마력과 칠십일 점 사 킬로미터라는 아주 걸출한 토크를 발휘하게 되었죠.
여기에 이제 팔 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더해졌습니다. 자, 이러한 구성을 통해서 정지 상태에서 단 오 초 만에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할 수 있고요. 이백오십삼 킬로미터 퍼 아워의 최고 속도를 확보했습니다. 게다가 전기 모터가 워낙 우수한 편이라서 전기 모터만으로도 사십이 킬로미터 정도의 주행거리는 물론이고요, 백삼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가속할 수 있는 그런 확실한 힘을 확보하고 있, 있습니다. 어, 참고로 이런 우수한 성능과 함께 복합 기준 팔 점 영 킬로미터 퍼, 팔 점 영 킬로미터 퍼 리터의 효율성을 확보했고요. 도심과 고속은 각각 칠 점 칠 그리고 팔 점 오 킬로미터 퍼 리터입니다. 포르쉐 카이엔 e-하이브리드와 함께 실제 주행을 하면서 실제 주행 상황에서 이 차량이 어떤 매력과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렇게 시트에 몸을 맡기니까 아, 역시 포르쉐다 라는 느낌이 들어요. 어, 굉장히 스포티하면서도 이 포르쉐 고유의 우수한 균형감이 그대로 느껴지기 때문이죠. 어, 실제로 이러한 구성은 이제 포르쉐 나인일레븐 등에서도 이미 볼 수 있었던 구성이었던 만큼 굉장히 익숙하면서도 이 에스유브이 특유의 넓은 공간감을 누릴 수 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느껴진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게다가 이제 역시 물론 이제 카이엔 중에서 아주 최고 사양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지만 분명, 어, 대형 에스유브이, 뭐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제 몫을 다하고 존재감을 드러내는 모델인 만큼 고급스러운 소재와 연출이 이 눈길을 끌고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이 하이브리드 모델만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라임색 이 바늘이라던가 혹은 이 센터에 있는 시계 역시 초침 역시 라임색으로 꾸며진 것들, 이런 것들을 좀 보면서 아, 확실히 이 차가 이 하이브리드 모델이 맞구나, 혹은 뭐 친환경 혹은 전동화 모델이 맞구나라는 그런 정체성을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포르쉐는 단순히 그냥 환경적인 전동화에 대한 기치만 드러내는 게 아니고 어, 실제적으로 우리가 만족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퍼포먼스를 제시할 거라는 그런 기대감을 주, 주는 브랜드인 만큼 이 앞으로의 주행이 과연 얼마나 매력적일지 기대하게 만듭니다. 어, 사실 저는 이전에 이 파나메라 e-하이브리드를 이미 시승을 하면서 그 매력이 충분히 느낄 수가 있었는데, 어, 이번에 이 카이엔 e-하이브리드도 역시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리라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삼백사십 마력과 백삼십육 마력을 제시하는 전기 모터가 이제 합을 이루어서 사백육십이 마력이라는 출력을 내요. 자, 사실 이 공차 중량이 이 점 삼 톤에 가깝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백육십이 마력이라는 출력은 상당히 뛰어난 출력이라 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이제 엑셀러레이터 페달을 밟아서 속도를 높이기 시작해보면, 아, 이거구나. 야, 그치. 이게 바로 포르쉐의 이 전동화 모델이구나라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실제 엑셀러레이터 페달을 밟으면 정말 거침없이 가속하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되려 어, 친환경 모델이니까 좀 부드럽겠지? 뭐 좀 조심스럽겠지? 이런 거 없이 정말 아, 그치, 이건 포르쉐야, 정신 차려야지, 이 출력 신경 써야지 라고 생각할 만큼 굉장히 강력한 성능이 뿜어져 나와요. 그래서 운전자로 하여금 말 그대로 성능의, 성능 부분에서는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솔린 터보 엔진과 이제 전기 모터가 제시하는 그 출력에 만족스러운 건 물론이고요. 질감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실제 엑셀러레이터 페달을 밟게 되면 이 페달을 통해서 엔진이 막 이, 열일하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잘 전달이 되고, 또 사운드적인 부분에서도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역시 이게 알피엠을 높여서 달릴 때 그 매력이 굉장히 도드라지기 때문에 어, 친환경 전동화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역동적인, 음, 드라마틱한 그런 퍼포먼스를 느끼기에는 아주 매력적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면 되게 이기적인 거죠. 나는 포르쉐 고유의 그런 드라마틱함을 누리고 싶지만 그러면서도 환경적이고 싶어 라는, 아니면 환경적이지만 그러면서 불구하고 즐겁고 강렬하고 싶어 라고 한다면 어, 이러한 출력 구성이 굉장히 매력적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어, 이제 발진 가속까지도 전기 모터가 힘을 개입해 주는 것 외에도 고속 영역까지 생각, 생각보다 힘을 많이 써줘요. 실제 제원을 보게 되면 어, 백삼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전기 모터가 힘을 더해 주거든요. 상당히 강력한 성능이에요. 그렇게 되면 정말, 정말 넓은 범위를 이 전기 모터가 개입을 하면서 운전자로 하여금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출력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발진 가속은 물론이고요, 중고속 구간에서의 추월 가속 아주 짜릿합니다. 정말 어, 이렇게 정속 주행을 하다가 순간적으로 추월 가속을 하기 위해서 엑셀러레이터 페달을 딱 밟았을 때 정말 출력이 뿜어져 나오는 그 질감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아, 이게 포르쉐의 매력이지, 아, 이게 포르쉐가 제시하는 하이브리드의 매력이구나 라고 이렇게 느끼게 되더라고요. 예.
그리고 변속기 같은 경우는 뭐 군더더기 없습니다. 정말 상황에 따라서 최적의 선택과 셋업, 반응 보여주고 있고요. 게다가 이제 수동, 아, 스포츠 모드 시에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 질감을 살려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게다가 이제 스티어링 휠 뒤쪽에 이제 paddle shift가 마련되어 있어서 수동 변속에 대한 적극성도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어, 참고로 이 paddle shift가 좀 안쪽에 그리고 좀 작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써보게 되면 이 금속 질감의 이 느낌이 굉장히 좋아서 다루는 맛이 좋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저야 뭐 손이 크니까 뭐 다루는데 큰 문제는 없지만 대신 이제 손이 작으신 분들은 이제 손가락 끝으로 좀 조작하게 될 수도 있겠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뭐 구동 출력 배분이나 이런 건 뭐 드라이빙 모드에 따라서 아주 적극적으로 효과적으로 배분을 해주기 때문에 운전자가 뭐 딱히 신경을 쓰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노면 반응에 대해서 대응도 굉장히 좋고, 뭐 예를 들어서 좀 불규칙한 곳에서도 이 출력 배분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정속 주행 혹은 저속 주행을 할 때에는 리어 쪽에 한 팔십 퍼센트, 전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배치를 해주고, 이 주행 템포라던가 흐름에 따라서 굉장히 민첩하게 이 출력 배분을 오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서, 어, 차량에 대한 신뢰도 혹은 차량에 대한 믿음 같은 게 계속 주행을 하면서 이렇게 계속 쌓아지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차 움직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사실 폭스, 이 폭스바겐 차도 아니고 이 차는 포르쉐잖아요. 물론 이제 투아렉이라는 그런 기반을 외면할 수는 없겠지만 포르쉐가 다듬은 차이기 때문에 대형 에스유브이의 그런 넉넉함도 어느 정도 있지만 확실히 날렵하고 정교하고 예리하게 다듬어졌다는 느낌이 들어요. 사실 지금처럼 하이브리드 오토 모드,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인 하이브리드 주행 모드에서는 그냥 평이한, 음, 평이하다라고 하면 그렇고 좀 경쾌하면서 단단한 느낌이 있는 그런 에스유브이를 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드라이빙 모드를 바꾸기 시작하면 좀 얘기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어, 실제로 이렇게 다이얼을 돌려서 스포츠 모드를 활성화시키게 되면 그건 있어요. 차가 높다라는 거, 차가 무겁다라는 건 느껴지는데 엔진 반응, 엔진 사운드의 출력, 뭐 변속기의 질감, 지금처럼 이렇게 알피엠을 행시키는, 유지시키는 이런 기능들, 그리고 이제 조향에 대한 차체 반응은 반템포 정도 여유가 있지만 이 일체감 있게 전륜과 후륜 마치 동시에 움직이는 듯한 그런 경쾌함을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확실히 포르쉐가 다듬은 차가 맞구나 라고 생각이 들고, 더욱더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되면 너무 노골적으로 바뀌어요. 어우, 이게 엑셀러레이터 페달을 밟았을 때 이 고개를 젖혀줄 만큼 말 그대로 출, 있는 출력을 다 뿜어내요. 한 번에. 굉장히 적극적인 출력 전개를 보여주고 있고, 조향 반응도 굉장히 민첩해집니다. 물론 이 전고가 낮은, 뭐 지상고가 낮은 나인일레븐이라든가 칠일팔 같은 그런 막 날카로움은 아니지만 대형 에스유브이가 맞나 싶을 정도로 이 조향에 대한 반응이 굉장히 빨라지고요. 굉장히 견고하게 바뀝니다. 게다가 이 차의 노면에 대한 대응력도 굉장히 견고하게 바뀌어서 어, 실제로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되면은 노면 상태가 어, 충격으로 오진 않지만 이 느낌을 받게 돼요. 그래서 아, 지금 현재 노면이 이렇구나, 이 차가 이렇구나 라는 것들을 다 느낄 수가 있어서 아, 확실히 이 스포츠카 브랜드 셋업에 대해서 포르쉐는 정말 탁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에스유브이마저도 그런 질감을 보여주는데 굉장히 최선을 다하고 있구나 라는 걸 느끼게 되죠. 네, 그렇게 생각해보면 이 카이엔 역시 이 나인일레븐 혹은 포르쉐 스포츠카의 연장선상, 선상에 아주 효과적으로 배치되고 있다라는 걸 확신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물론 그렇다고 이 차가 단점이 없거나 혹은 뭐 모든 부분에서 뛰어난 건 아니에요. 왜냐면 자, 에스유브이란 말이죠. 기본적으로 전고가 높고 차가 무거운 편이에요. 게다가 이 차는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그 무게가 상당히 크다라고 할 수 있겠죠. 실제로 이 제동 성능을 좀 경험해 본다거나 연이은 코너를 돌았을 때는 분명 날렵하고 민첩한데 어느 순간 점점 웨이트가 쌓이고 쌓이고 쌓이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확실히 이 낮은 스포츠카에 비한다면 이 물리적인 한계, 물리적인 무게감이 굉장히 크다라는 걸 좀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좀 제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하이브리드 모드를 좀 두, 하이브리드 오토로 두고 달리더라도 좀 단단하다는 느낌이 있어요. 물론 포르쉐이기 때문에 어, 약간의 그런 단단함이라던가 그런 스포티함이 충분히 용인될 수 있다곤 하지만, 사실 포르쉐 브랜드에 있어서 이 카이엔은 스포티한 세그먼트라기보다는 좀 tourer 혹은 보편적 성격이 좀 강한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게다가 이 전동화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카이엔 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더욱더 그런 특징이 더 도드라진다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 음, 조금 더 너그럽고 부드러운 셋업의 하체를 좀 마련하는 게 이 차의 성격이 좀 더 맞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어, 지금의 세팅도 충분히 즐겁고 매력적이지만 아마도 좀 더 부드러웠다면 그 이 차량의 가치가, 어차피 하이브리드 오토 모드가 부드럽다고 이 포르쉐 카이엔 e-하이브리드 스포츠나 스포츠 플러스가 무르진 않을 거란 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드라이빙 모드에 따른 차의 질감 차이를 조금 더 넓게 보여줬다면 더 매력적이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뭐 기능이라던가 안전사양 이런 부분 뭐 워낙 우수하기 때문에 시장에서 충분히 제 몫을 다한다 생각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이 카이엔의 가치는 아무래도 당분간 좀 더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어, 이 차가 갖고 있는 가격대, 그리고 또 이 차를 구매하시면서 덧붙이게 될 옵션들까지 고려를 하자면 확실히 뭐 저, 절대 저렴한 가격은 아니에요. 게다가 뭐 여러 브랜드들의 그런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들의 가격을 생각을 하자면 뭐 사실은 브랜드 선호도에 따라서 타 브랜드로 가는 게 더 현실적이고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 이 포르쉐 에스유브이로서의 가치는 확실히 충분하다, 매력적이다 라고 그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늘 이렇게 포르쉐 카이엔 E-하이브리드 함께 시승해봤습니다. 자, 포르쉐 카이엔이 갖고 있는 그런 어, 스포티하면서도 여유로운 에스유브이의 매력 잘 느낄 수 있었고, 그러면서도 또 전동화에 대한, 그리고 이전에 파나메라 E-하이브리드에서 경험해봤던 그런 완성도 있는 드라이빙에 대한 만족감까지도 고스란히 담겨 있어서 굉장히 다채로운 부분에서 어, 풍부한 매력을 품고 있는 그런 차량이었다라고 그렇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홀릭 김학수였고요. 전 다음에 또 다른 자동차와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